이 케이지엠이 상당히 신경 많이 썼네요. 왜 그러냐면 앞전에 이 쌍용은 사실상 디테일함이 좀 살짝 덜 묻어났었거든요. 아, 여기 보시면 day and night죠. 이 점점점점하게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이 헤드라이트가 이 굉장히 이 환하다고 합니다. 앞전에 그 토레스는 그 눈이 쌓인다 뭐 이런 말이 많았지 않습니까? 이건 그럴 일은 없겠죠. 위로 올라가는데 불편하니까 여길 밟고 올라가라고. 어? 발판이 있네, 발판이. 어, 적재함이 쿵 안 하고 좀 보세요. 강가에 놀러를 딱 가서 컵홀더 이렇게 높에다 놓고 건배 딱 한 잔 딱 마시면서 아랫부분 오면 오! 어 좋아. 전에 이게 안 됐거든, 슬라이드 이게. 어? 오, 이거 보세요. 아, 급속으로 다 때려버리세요. 왜? 보증기간이 배터리가 무려 십 년에 이 백만 킬로입니다. 백만 킬로. 실제 이런저런 혜택을 다 받으신다면 뭐 등록세까지 실제 구매가 삼천삼백에서 삼천사백에 떨어진다는 그런 얘기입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, 무쏘 EV 필요하신 분들 앞에 쫙 나가고 있죠. 허프로 직통전화번호 이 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